안녕, 눈송이에요. 오늘은요, 은행놀이를 나 혼자서 한번 해보는 놀이에요.
파! 눈송이, 눈송이, 아이, 눈뭉치도 있지요. 눈뭉치도 같이 할 거예요. 같이 해, 같이 하자, 같이 하자.
네, 같이 해요. 그만 시켜준다.
알았어.
<coughs> 네, 일단 먼저 제가 이 돈의 설명을 모르거든요. 알고 있으세요?
네, 알아요. 먼저 이거는 키자니아에서 쓰는 키조예요. 지금 여기는 광주라서 지금 키자니아 못 가거든요. 제가 지난번 방학 때 제가 서울에 갔다 왔어요. 그래서 키자니아에서 재밌게 놀다가 이걸 얻었어요. 많아요. 그래서 말인데요. 여러분, 키자니아는 서울에 있어요. 하지만 엄청 재밌어요. 여러분들도 한번 가보세요. 자, 됐다. 설명 끝. 이가 해, 이제.
<coughs> 아우. 아, 네. 일단 제가 은행 사장님이고 손님이에요. 손님. 아, 손님 안 하면 죽여버릴 거예요.
아, 알았어, 이런.
일단 손님이고요. 네, 먼저 시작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네, 이것은 계산기고요.
왜 내 얼굴을 가려?
일단 이것은 계산기예요. 여러 가지 숫자가 나오는 계산기고요. <clears throat> 네, 이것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빠, 이게 5,000원.
아니지, 이거 5달러지. 근데 5,000원이나 쳐?
5달러 두 개면 10,000달러.
10,000원이지. 아, 10,000원이라고. 그냥 우리나라 돈으로 세.
5,000, 5,000, 10,000원. 일단 15,000원이 있고요.
15,000원. 얘가 돈을 못 세요.
이게 1,000원 맞지?
1,000원으로 쳐.
10,000원이야 원래?
아니, 1,000원.
1,000원이 대체 몇 개 있는 거지? 이거 1,000원 다 맞지? 이거 다 1,000원이야?
1,000원 다 맞지? 1,000원 다 1,000원.
이거 다 1,000원이야?
5,000원 돼 있네요.
일단 이거 그럼 2만 원이고
2만 원, 2만 원. 얘가 좀 숫자를 잘 못 세요.
2,000, 3,000, 4,000, 5,000, 6,000, 7,000, 8,000, 9,000, 만, 2, 10, 뭐야?
아니, 숫자보다는 돈을 잘. 아니, 11만, 아!
10, 12,000원, 12,000원, 13,000, 14,000, 15,000, 16,000, 17,000, 18,000, 19,000, 2만, 1,000, 2만 2천.
11,000원. 12,000원. 13,000원, 14,000원, 15,000원, 17,000, 18,000, 19,000, 2만, 2만 1천, 2만 2천, 2만 3천, 2만 2천, 2만 2천, 2만 2천, 2만 2천, 2만 2천, 24,000, 25,000.
아, 아직이야! 아, 왜 다시! 22,000,
합쳐서 45,000원밖에 없네요.
45,000원이고.
45,000원까지밖에
나 의자가 별로 없는데요.
의자 있었어?
잠시만요. <coughs> 네. 일단 얼마 있다고 하시지?
45,000. 에, 전화.
45,000원.
여기니까 아, 이런 일로 걸렸어. 45,000원이었지.
일단 이 수첩을 갖고 한번 해볼게요.
여기 여기 45,000원. 지금 반대로 나와있는데 반대로 보시면 돼요. 45,000원. 지금 반대로 나와 있어요.
45,000원. 손님이 45,000원을 결제했어.
됐다. 이런.
45,000원. 자, 어서오세요. 이거 어떻게 해드릴까요? 45,000원.
아, 그냥 여기 4만.
네, 어쨌든 45,000원 손님 어떻게 해드릴까요?
몰라도 돼요. 자, 일단 뭘 사야죠.
아, 맞다. 뭘 살 거입니까, 손님?
네 면상 살래.
줄래?
눈송이 면상.
4.
그러니까 눈송이 면상. 15,000원.
만. 잠시만, 일단 이걸 쉼표를 해야지.
5,000.
45,000원.
아. 여러분 감기 조심하세요. 충치 조심도요.
네, 일단 45,000원이 있고요. 손님, 45,000원은 아주 많이 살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먼저 네 면상부터 사고 니.
아! 네, 뭐 살 건데?
네 면상. 알았어, 알았어.
뭐 살 거야?
네 면상. 알았어, 알았어. 면상이랑 또 맞을 텐데. 아!
진짜로?
아니?
응, 가짜지?
이 색종이래요. 몇 원?
이거요? 5만 원입니다.
맞을래?
아이고.
45,000원까지밖에 없었으니까 5만 원을 줘.
아, 이거 엄청 비싼 거지.
아, 깰게 줘. 알았어, 내가 5,000원 줄 테니까. 내가 서비스 5,000원 줄 테니까.
팁이야?
응, 팁. 됐어. 이제 가져가도 되지?
아니!
바이바이!
일단 돈을 줘야지!
5,000원 줬어.
아니, 일단, 내가 서비스로 3만 원 할게, 3만 원.
3만원, 15,000원. 그럼 이거 내놔. 일단 아니, 팁은!
아, 팁은 그래도 줘야지. 15,000원이에요, 손님.
자, 팁. 1,000원.
1,000원, 15,000원. 아니, 10,000원.
네, 1,100원이에요.
10,000원, 아니, 3만 원 주세요. 3만 원, 손님. 3만 원.
네, 그러니까, 1만 원에
2만 원.
2만원.
10,000원 한 개만 더 있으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내 얼굴이 보여야 쓰지.
제 여기. 자, 여기요.
네, 손님, 감사합니다.
와, 이거 원래 술이에요.
술이 출가니까 비싸요.
원래 솔직히 말하면 25,000원밖에 안 줬어요.
진짜?
<laughs> 진짜 25,000원밖에 안 줬어.
진짜?
응.
3만원 더 줘.
아, 이런 3만원 어떻게 더 줘?
아, 이거 5,000원 몇 개 냈어.
뭐, 5개. 그러니까 5개 더 줘야지.
5개 더 줘. 5,000원 더 줘.
머리가 이상해요. 3, 4, 5.
5,000원을 더 줘.
여기! 한 장, 두 장, 세 장, 네 장, 다섯 장. 됐죠?
네, 감사합니다, 손님.
이걸로 네 면사 깨트려버려, 이거.
<clears throat> 일단 이게 얼마라고 했지?
그리고 이것도 살래요.
어! 조심히 다뤄요. 이거 부러지면 다시 사야 돼, 손님이.
알았어, 알았어.
일단 활이랑 뭐지?
응, 활.
바이올린 활이랑
그러니까 몇 원이냐고!
이거요? 10,000원입니다.
많이 들었네.
활이랑
사기치고 있어, 진짜.
진짜 10,000원.
그럼 다 쓰는 거잖아!
그래? 9,000원 주세요.
됐냐? 아이. 확인해봐야죠. 한 장, 두 장.
아, 그냥 4,000원 주세요. 4,000원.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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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에이, 좀 깎아주지. 좀 깎아줘.
활이랑 활을 4,000원이고요.
그러니까 좀 깎아줘.
아, 이게 4,000원.
아, 좀 깎아줘.
아, 4,000원!
좀 더 깎아줘.
<laughs> 죽을래.
<laughs> 좀 더 깎아줘.
4,000원이고요.
여기 한 장, 두 장.
두 장 더 주세요.
여기 세 장, 네 장. 여기요.
뭐예요? 한 장 더 주셔야죠.
<laughs> 그럼,
활이랑 술 샀죠?
네, 술 샀어.
술이 얼마였지?
아, 니 35,000원.
35,000원.
그리고 또, 아, 그리고 또, 또,
3만, 5,000원.
야, 근데 이건 내 거잖아. 이거 내 거잖아.
맞다. 신정호였어요, 이름이?
넌 신지똥이잖아.
누뭉치 아니었어요?
넌 신지똥이잖아. 넌 신지똥이면서 진짜.
응, 잠시만, 앞으로.
아, 이거 미국에서. 원래 뻥이야. 내 이름이야.
도서실에서 했지?
응, 니 똥.
네, 이거.
고. 야, 이건 내 거야, 이 도둑놈아.
귀신책은 오늘 세일하는데, 1,000원으로.
세이 개뿔.
1,000원으로 세일하는데?
자, 이건 내 거니까 비는 6,000원.
일단
이거 귀신책 안 살 거예요? 1,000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11,000원.
1,000원이라니까요. 1,000원인데. 귀신책 사실 거예요? 아호. 11,000원.
자,
왜요? 뭐 사게요?
뭐 사게?
네.
네 면상 사게.
내 면상은 1억이야, 1억.
이거.
아, 그거요?
응.
<clears throat> 그것은 1,000원인데?
자, 팁이야.
어.
바이바이!
아.